치러 고고!
고.
영도다리 고개 절로 돌리고. 어.
최고가.
요 오징어, 갑오징어 다섯 마리가 딱
어디에?
여기 저기 좀. 자, 국철아 검순아 현인 선생님. 자, 노래를 부르면 저작권에 될까요? 눈보라가. 자, 오늘도
나간다?
왜
저번 주에 뭐 산? 삼치를 사러.
삼치를 사러
예.
가보자. 어, 근대상에 <laughs> 아직도 문 안 열었네. 어, 좋아. 이 집이 이태리 요리점이다. 이태리 요리점. 그 입구는, 이쪽 입구는 다 문을 열었네. 응? 아침 일찍. 어? <laughs> 저 싸우는 거 아니다. 이게 갑오징어야. 아까 본 갑오징어. 유람선 선착장. 남항 자갈치.
고등어예요, 고등어. 아이고, 누가 아이소구만.
뭐라고?
돈 주라 그러고 돈 안 받고 가라 그러고.
아, 팔만 원? 아, 칠만 원.
칠만 원.
어.
비싸긴 비싸네.
공휴일 분위기가 틀리네.
공휴일하고 분위기가 다르네.
어, 틀리네. 아, 불과, 어.
우리가 늦게 나오지 않았나, 오늘?
아니야, <laughs> 지금 봐. 이제 지금 그, 한 개 만 원이지.
만 원? 한 개 만 원이에요.
<laughs> 우리 성인을 속하고 있어.
이만 오천 원 내드릴게요.
네, 사장님, 한 명만 먹어도 됩니까? 방금 칼국수 먹었습니다. 예, 잘 먹갑니다. 어, 좀 전에 콩국수 먹으러 온 아시, 사장님.
응. 어.
잠시 앉, 앉은 거 아이가? <laughs> 아이고, 우리 또 파리님이 먼저 시식하고 계시군.
어머니, 칠천 원짜리 하나만 더 보세요.
네. 그것도 맛있게 자시다는 게 좋습니다.
아,
아, 어쩌다 막 어쩐니 저쩐니 하는 거 보니까.
그래, 삼천 해가지고 한 마리 더 해가지고 만 원어치 살까?
만원치.
어.
우리 그, 요거 그냥 한 마리 끼워가지고 만 원 채울까요?
일천 오만 원.
예.
만 원 채워버리네.
이건 내가 이건
예.
이건
그러니까.
오천 원 받았나? 어이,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그래 그래 받아와야지.
<laughs>
그래. 아이고 착해.
아유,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어디로 양배추 사서 먹을까?
<laughs> 안 돼요.
어.
어머니, 요 깔치 어떻게 해요?
그래. 딱 보면 십만 원이지.
아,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laughs>
아까 육십 넘은, 육십 몇 살 되는 그 아저씨 보고 착하다 그랬나?
음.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laughs> 국수 오천 원, 고등어 만 원, 얼갈이 이천 원.
사장님이 다 끓여주면 싸다 그러더라고.
어. 아, 그래? 손 좀 놔도 되겠나?
어.
칼국수를 먹고, 고등어를 사고, 얼갈이 배추를 샀습니다.
지금 다대포 해수욕장, 다대포 해수욕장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뭔가 했다. 뭔가 했다.
오늘도?
나간다.
왜?
영도다리 조개를 보러.
근데, 이게, 저게 타이거가 아니고, 로아 앤, 로아 앤 티그리. 여긴데, 어, 어, 철근으로 해가지고요. 열한 시
아, 문 닫았네, 아까는.
다 나갔잖아. 그 많던 멸치가 다 나갔잖아. 뭐가 있어야 되는데. 와, 돈 벌어. 됐어. 이 자리가, 이 자리가 맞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인통닭. 시원한 물은 좀 셀프로.
시원하다.
목이 말랐어. 자, 오늘 인도 통닭을 끝까지 이게 나쁘게 나더라. 문담, 문담 많이 났다. 문담은 너무 많고, 옆밥은 양념이 음, 강릉에 서울에서 멀지 않나? <laughs> 가면 또 이 대박이다. 응? 매일 일 차 제가 하는 그, 그래, 대선.
계속 먹어야 되는데.
대선 먹어야 될 이유는 언젠가는 밝혀드릴게요. 그 까칠한 분이 한 계셔가지고 언젠가는 알려드리고. 야야. 산토리 앞에 있는 이게
말할 때까지.
음, 근데 그 제가 나중에 뒤에도 말을 하겠지만은
예. 오, 시원해.
좋은 데를 보셔야지. 대선 부산 하고 지나가는 거야.
다음부터 대선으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제철이지. 소주는 제철이야. <laughs> 있지만은,
그렇게 먹고 이만큼 남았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있지만은, 일단 통닭이 맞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사장님, 잘 먹습니다. <laughs> 예. 돌아. 아니, 통닭 냄새가 몸에서 나면은, 나, 내가 부의 상징이라 했거든. 웃는다. 당신은 없잖아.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일 인분, 이 인분인데 일 인분짜리 하나 해주세요.
이게 차게 드셔도 맛있어요.
우리 고삼 수험생이 먹을 겁니다.
아, 그래요?
공부도 못하는데, 속이 별로 안 좋다네. 공부 잘하고 그러면 그냥. <laughs>
종류별로 잘할 건데.
참, 고삼이 뭔지. 말, 말 그대로잖아. 그, 몇 번 왔는데 안 와? 어, 문 안 열었고. 사장님은 잘 사기 싫고. <laughs> 아니, 인간데. 진짜로. 주인, 주인이 있는 거 아니야? 사장님, 잘 키워주십시오. <laughs> 사장님 주인이네. 오해하지 맙시다.
내일은 어디로 나갈 거예요?
내일은, 우리는 항상 예산이 부족해. 그 왜? 들어봐. 오씨.